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 반가워요. Good morning. 많이 발전 좀 있었어요. 생각보다 지금 녹음이 잘 돼가지고
피엑스알?
<laughs> 화면 크게 보여드릴게. 일단 영상 빼고 그 보이스만 신경 써요.
요즘 같은 시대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브이알을 가지고 있거나 브이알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브이알 운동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게 됐습니다.
자기야, 나 이걸로 운동할 거니까 사줘.
운동만 할 거야?
따라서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은 레즈밀 바디컴뱃 트레일러를 보면 기존 레즈밀의 그룹 운동의 감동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처럼 보였고, 복싱 동작을 하면서 날라오는 타겟을 때리고 벽을 스쿼트로 피하면서 강하게 타겟을 칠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는 피트니스 앱. 잠깐! 잠시 다른 앱이 생각나셨다고요? 사실 바디컴뱃이 사람들의 주목을 끈 이유는 운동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사월 앱 구매 방식이던 핏엑스알이 업데이트와 함께 구독제 서비스로 전환! 한창 브이알에 입문하기 퀘스트 투가 좋다는 입소문이 퍼져나갈 시기와 맞물려 브이알 운동에 관심이 있던 신규 유저들은 갈 곳이 없어졌고, 정말 브이알로 운동을 하고 싶던 사람이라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달마다 약 만 이천 원을 지불하며 핏엑스알을 즐겨야만 했습니다. 아니, 불편하게 브이알 끼고 매월 구독하면서 운동할 의지면 현실에서 운동해도 성공할 사람이지 않음? 이런 브이알 피트니스 시장에 바로 나타난 것이 레즈밀 바디컴뱃! 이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지불하면 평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기대를 모은 주된 이유였죠. 그러면 앱은 구매를 했는데 운동 효과는 좋을까요? 처음 앱을 키면 튜토리얼을 하는데 어디에서는 볼 수 없던 경험이라 복싱이나 피트니스 동작에 생소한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좋았습니다. 기존 복싱에 초점을 맞춘 다른 앱과는 달리 여러 무술 동작을 아우르는 다양한 자세로 운동하게 되더라고요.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knee kick 부분이었어요. 무에타이 킥복싱에서 따온 듯한데 무릎은 트래킹이 되지 않아 팔 동작만 해도 되지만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에 맞춰서 나오기도 하고, 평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을 브이알을 끼면서까지 살을 빼려고 운동하는 심보로 빼놓지 않고 knee kick을 하게 되더라고요. Knee kick만 그런가요? 손을 바닥으로 내려치는 스매시 동작은 팔에 근육통을 남길지언정 스트레스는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혹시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무릎이 좋지 않아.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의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찾아볼 수 있네요. 이렇게나 체계적으로 운동을 시켜주는 앱이라니! 사실 앱의 이름인 레즈밀 바디컴뱃은 레즈밀의 프로그램 중 하나인 바디컴뱃을 브이알로 옮겨온 것입니다. 앞에서도 살짝 얘기했지만 레즈밀은 그룹 운동을 개발, 진행하는 피트니스 회사고 바디컴뱃은 도구를 쓰지 않는 무술 동작을 이용한 운동이지만 어, 그룹 운동? 요즘 시대에 그룹 운동하는 것이 좀 그, 그렇죠? 그래서 레즈밀에서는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레즈밀 플러스 구독 회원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잠깐, 구독이라고요? 아, 워워워. 잠깐 진정하자고요. 핏엑스알도 지금은 구독제이지만 구독제로 바뀌기 전 앱 구매자들에게는 구독을 하지 않아도 기존의 운동 코스를 플레이할 수 있는 기본권을 제공해 주었어요. 원래 구독제였던 부분도 있고 핏엑스알의 사례처럼 피트니스 앱 시장의 추세가 구독제이기 때문에 레즈밀 바디컴뱃 앱도 언제든 구독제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구독제로 바뀐다고 해도 바뀌기 전 코스들은 기존 구매자들에게 기본권으로 주지 않을까 조심히 생각해봅니다. 그래서 사야 되는가? 언젠가 하게 될 거라면 지금 사두는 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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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대체적으로 반강제적으로 피트니스 핏엑스알이랑 비교를 하게 돼요. 이제 직접적으로 비교는 안 했지만, 그러니까 엄청 짜, 조금 잘, 짧은 부분이죠. 그 이제 구독제랑 비구독제인 부분.
대해서는 언급을 했지만 사실 그 외적인
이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지불하면 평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기대를 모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달마다 약 만 이천 원을 지불하며 핏엑스알을 즐겨야만 했습니다.
아니, 불편하게 브이알 끼고 매월 구독하면서 운동할 의지면 현실에서 운동해도 성공할 사람이지 않음?
안 했습니다. 이런 브이알 피트니스 시장에 바로 나타난 것이
레즈밀
바디컴뱃! 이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지불하면 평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기대를 모은 주된 이유였죠. 그러면 앱은 구매를 했는데 운동 효과는 좋을까요? 처음 앱을 키면 튜토리얼을 하는데 어디에서는 볼 수 없던 경험이라 복싱이나 피트니스 동작에 생소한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좋았습니다. 기존 복싱에 초점을 맞춘 다른 앱과는 달리, 여러 무술 동작을 아우르는 다양한 자세로 운동하게 되더라고요.
달리 아우르는 자세로 운동하게 되더라고요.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knee kick 부분이었어요.
가장 바로 knee kick 부분이었어요.
무에타이 킥복싱에서 따온 듯한데 무릎은 트래킹이 되지 않아 팔 동작만 해도 되지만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에 맞춰서 나오기도 하고 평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을 브이알을 끼면서까지 살을 빼려고 운동하는 심보로 빼놓지 않고 knee kick을 하게 되더라고요.
한데
Knee kick만 그런가요? 손을 바닥으로 내려치는 스매시 동작은 팔에 근육통을 남길지언정 스트레스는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혹시 이렇게 스트레스는 풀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타가 있었네.
어, 혹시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어, 혹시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무릎이 화 무릎에 화살을 맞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무릎이 좋지 않아. 화 무릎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스, 스쿼트나 knee kick 동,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야, 미치겠다. 카페인 없이 지새우려고 하니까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운동 코스를 선택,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 어, 추워진다. 우측 코스. 와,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추워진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 피곤해. 자막 엄청 많이 남았죠. 전체 길이가 오 분 삼십 초.
핏엑스알?
Fuck you. 마치 닌텐도 같네. <laughs> 멀리서 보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브이알을 가지고 있거나 브이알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브이알 운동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게 됐습니다.
자기야, 나 이걸로 운동할 거니까 사줘.
운동만 할 거야?
따라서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은 레즈밀 바디컴뱃 트레일러를 보면 기존 레즈밀의 그룹 운동의 감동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처럼 보였고, 복싱 동작을 하면서 날라오는 타겟을 때리고 벽을 스쿼트로 피하면서 강하게 타겟을 칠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는 피트니스 앱. 잠깐! 잠시 다른 앱이 생각나셨다고요? 사실 바디컴뱃이 사람들의 주목을 끈 이유는 운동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사월 앱 구매 방식이던 핏엑스알이 업데이트와 함께 구독제 서비스로 전환! 한창 브이알에 입문하기 퀘스트투가 좋다는 입소문이 퍼져나갈 시기와 맞물려 브이알 운동에 관심이 있던 신규 유저들은 갈 곳이 없어졌고, 정말 브이알로 운동을 하고 싶던 사람이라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달마다 약 만 이천 원을 지불하며 핏엑스알을 즐겨야만 했습니다.
아니, 불편하게 브이알 끼고 매월 구독하면서 운동할 의지면 현실에서 운동해도 성공할 사람이지 않음?
이런 브이알 피트니스 시장에 바로 나타난 것이 레즈밀 바디컴뱃! 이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지불하면 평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기대를 모은 주된 이유였죠. 그러면 앱은 구매를 했는데 운동 효과는 좋을까요? 처음 앱을 키면 튜토리얼을 하는데 어디에서는 볼 수 없던 경험이라 복싱이나 피트니스 동작에 생소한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좋았습니다. 기존 복싱에 초점을 맞춘 다른 앱과는 달리 여러 무술 동작을 아우르는 다양한 자세로 운동하게 되더라고요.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knee kick 부분이었어요. 무에타이 킥복싱에서 따온 듯한데 무릎은 트래킹이 되지 않아 팔 동작만 해도 되지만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에 맞춰서 나오기도 하고 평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을 브이알을 끼면서까지 살을 빼려고 운동하는 심보로 빼놓지 않고 knee kick을 하게 되더라고요. Knee kick만 그런가요? 손을 바닥으로 내려치는 스매시 동작은 팔에 근육통을 남길지언정 스트레스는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혹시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무릎이 좋지 않아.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큰일 났네. 자막 들고 자야겠다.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 어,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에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으로 찾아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어, 여기까지. 더 이상 못하겠어요. 어, 그래도 많이 왔어. 진짜 많이 왔어.
핏엑스알?
이거 보여드리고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브이알을 가지고 있거나 브이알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브이알 운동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게 됐습니다.
자기야, 나 이걸로 운동할 거니까 사줘.
운동만 할 거야?
따라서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은 레즈밀 바디컴뱃 트레일러를 보면 기존 레즈밀의 그룹 운동의 감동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처럼 보였고, 복싱 동작을 하면서 날라오는 타겟을 때리고 벽을 스쿼트로 피하면서 강하게 타겟을 칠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는 피트니스 앱. 잠깐! 잠시 다른 앱이 생각나셨다고요? 사실 바디컴뱃이 사람들의 주목을 끈 이유는 운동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사월 앱 구매 방식이던 핏엑스알이 업데이트와 함께 구독제 서비스로 전환! 한창 브이알에 입문하기 퀘스트투가 좋다는 입소문이 퍼져나갈 시기와 맞물려 브이알 운동에 관심이 있던 신규 유저들은 갈 곳이 없어졌고, 정말 브이알로 운동을 하고 싶던 사람이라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달마다 약 만 이천 원을 지불하며 핏엑스알을 즐겨야만 했습니다.
아니, 불편하게 브이알 끼고 매월 구독하면서 운동할 의지면 현실에서 운동해도 성공할 사람이지 않음?
이런 브이알 피트니스 시장에 바로 나타난 것이 레즈밀 바디컴뱃 이십구 점 구구 달러, 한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지불하면 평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기대를 모은 주된 이유였죠. 그러면 앱은 구매를 했는데 운동 효과는 좋을까요? 처음 앱을 키면 튜토리얼을 하는데 어디에서는 볼 수 없던 경험이라 복싱이나 피트니스 동작에 생소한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좋았습니다. 기존 복싱에 초점을 맞춘 다른 앱과는 달리 여러 무술 동작을 아우르는 다양한 자세로 운동하게 되더라고요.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knee kick 부분이었어요. 무에타이 킥복싱에서 따온 듯한데 무릎은 트래킹이 되지 않아 팔 동작만 해도 되지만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에 맞춰서 나오기도 하고, 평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을 브이알을 끼면서까지 살을 빼려고 운동하는 심보로 빼놓지 않고 knee kick을 하게 되더라고요. Knee kick만 그런가요? 손을 바닥으로 내려치는 스매시 동작은 팔에 근육통을 남길지언정 스트레스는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혹시 이렇게 동작을 하는데 무릎이 좋지 않아, 화, 무릎에 화살을 맞아 스쿼트나 knee kick 동작은 없었으면 하시는가요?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일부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우측의 코스에서 사용되는 동작을 먼저 볼 수 있으니 피하고 싶은 동작이 있거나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동작이 있는지 찾아볼 수 있네요. 이렇게나 체계적으로 운동을 시켜주는 앱이라니! 사실 앱의 이름인 레즈밀 바디컴뱃은 레즈밀의 프로그램 중 하나인 바디컴뱃을 브이알로 옮겨온 것입니다. 앞에서도 살짝 얘기했지만 레즈밀은 그룹 운동을 개발, 진행하는 피트니스 회사고 바디컴뱃은 도구를 쓰지 않는 무술 동작을 이용한 운동이지만 어, 그룹 운동? 요즘 시대에 그룹 운동하는 것이 좀 그, 그렇죠? 그래서 레즈밀에서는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레즈밀 플러스 구독 회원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잠깐, 구독이라고요? 아, 와와와 잠깐 진정하자고요. 핏엑스알도 지금은 구독제이지만 구독제로 바뀌기 전 앱 구매자들에게는 구독을 하지 않아도 기존의 운동 코스를 플레이할 수 있는 기본권을 제공해 주었어요. 원래 구독제였던 부분도 있고 핏엑스알의 사례처럼 피트니스 앱 시장의 추세가 구독제이기 때문에 레즈밀 바디컴뱃 앱도 언제든 구독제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구독제로 바뀐다고 해도 바뀌기 전 코스들은 기존 구매자들에게 기본권으로 주지 않을까 조심히 생각해봅니다. 그래서 사야 되는가? 언젠가 하게 될 거라면 지금 사두는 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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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자러 갑니다. 바이.